이게 트레이닝 마스크입니다. 저는 알리익스프레스에서 구매했고요. 이름은 fdbro 마스크라고 되어 있네요. 가격은 아마 3만원이 좀 안 됐던 걸로 기억하고요. 평이 괜찮아서 구입을 했어요. 알리익스프레스 구입할 때는 반드시 물건에 대한 평을 보기를 권하고요. 얘는 뭐 특별한 건 없어요. 특별한 건 없고 강도 조절이 됩니다. 1부터 6까지 6단계로 강도 조절이 돼요. 보통은 이래 놓고도 충분히 힘들더라고요. 저 같은 경우는 제가 첫 종합격투기 시합을 나갔을 때 체력적으로 너무 달렸어요. 누구 말이 체력도 실력이라고 하더라고요. 네. 체력이 달렸다는 얘기가 곧 실력이 없었다는 얘기입니다. 그래서 그런 실력적인 부분, 체력적인 부분을 보완하기 위해서 트레이닝 마스크 쓰기 시작했습니다. 평상시에 스파링 할 때나 운동할 때 강도에, 그러니까 체력적으로요, 한 3배에서 4배는 힘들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트레이닝 마스크 쓰기 시작했어요. 처음에는 이 트레이닝 마스크를 사용하고 줄넘기 3분도 하기 힘들었어요. 굉장히 많이 지치더라고요. 근데 지금 지속적으로 훈련을 해보니까 뭐 2라운드까지는 적당히 견딜만 하게 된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지속적으로 사용을 해볼 거고요. 이 트레이닝 마스크를 사용한 거의 효과, 결과는 다음 시합 이후에 알려드리겠습니다. 그 종합격투기 대회를 준비하시는 분들이라면, 그리고 저처럼 이렇게 호흡이 달리고 뭔가 심폐지구력이 좀 떨어진다고 생각하시는 분들한테는 한번 해보시라고 적극 추천합니다. 평상시에 스파링 할 때나 그 운동할 때는 호흡이 달리지가 않아요. 충분히 호흡적인 부분에서 문제가 없었는데, 시합 나가보니까 이게 다르더라고요. 그래서 쓰고 해보니까 또 시합할 때 분위기가 좀 납니다. 추천드립니다. 트레이닝 마스크 알리익스프레스에서 3만원 정도에 구입했어요. 그리고 이 구독 좀 해주세요. 구독.